쉽죠? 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 감동입니다. 기초발성 클래스가 지금 끝나가지고 토요일 반이 굉장히 힘든 상태에서 <laughs> 영상을 찍다 보니까 조금 텐션이 내려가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을 하나하나 찍을 때마다 어떤 주제로 찍어야 여러분들한테 좀 더 노래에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면서 영상을 정말 찍어요. 그래서 유튜브 카톡에 적어놨고 이렇게 알려드리는 건데, 시간 되실 때 하나하나씩 보시고 하나하나씩 실천해 보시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요, 노래를 우리는 다 연습을 하는 거에만 신경을 쓰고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노래 연습하는 것만큼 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노래 연습, 우리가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연습실에 가거나 노래 연습을 해요. 그럼 뭐 1시간, 처음에는 우리가 체력이 안 되기 때문에 노래 연습을 막 1시간, 2시간. 왜 그렇게 할까요? 의욕만 앞서갖고, 의욕이 앞서다 보니까 쉬는 시간은 신경도 안 쓰고, 그리고 우리는 또 젊잖아요. 여러분들은 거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10대, 20대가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젊기 때문에 난 안 쉬어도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하지도 않아요. 그냥 안 쉬어도 돼요. 그런 생각도 안 해요. 쉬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안 해요, 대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연습하다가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레슨하고 있다 보면은 연습실에서 이제 학생들이 연습을 하고 있으면 쉬지 않아요. 계속 노래 불러요. 계속. 그러다 보면 점점 목도 나가고 심지어 밥도 안 먹고 그냥 계속 노래만 하는 거야. 그러면 점점 체력도 부족해지고, 근데 그걸 본인이 모른다니까요. 그래가지고 멘탈이 점점 나가요. 왜냐? 어제 됐던 게 안 되고 아까 됐던 게 또 안 되고 목이 아프고 막 이러니까 내가 안 쉬어서 힘들어서 안 된다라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내가 지금 뭘 잘못하고 있구나 밖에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가서 그런 얘기를 해주죠. 좀 쉬면서 해. 지친 거야. 너 맨날 내가 소리를 들으면 알겠지만 지쳐가지고 목 나가고 처음엔 잘 되지. 네 선생님. 점점 안 되잖아. 맞아요. 왜 안 될까? 안 쉬어서 그래. <laughs> 계속 하잖아. 아무 규칙도 없이 쉬지도 않고.
여러분, 쉬는 게 정말 중요해요, 노래는. 그래서 노래 연습을 하실 때 너무 계속 연장으로 하지 마시고요. 특히나 노래방 가서도 정말 여러분들이 프로틱하게 부르고 싶으시면은 욕심 때문에 계속 부르지 마시고요. 한 곡 부르고 좀 쉬었다가, 한 곡 부르고 좀 쉬었다가, 이런 정말 현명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무대뽀처럼 계속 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나이 드시면 아실 거예요. 힘들다는 걸. <laughs> 어쨌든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은 노래 연습을 하실 때 항상 너무 몰아서 막 하지 마시고요. 항상 휴식이 필요합니다. 휴식하시고 연습하고, 또 밥도 먹고 연습하고 운동도 하고, 또 힘들 때는 아예 노래도 쉬어버리고, 휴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거 제 말이 별거 아니라고 느낄 수 있겠지만 이게 무슨 노래 알려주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laughs> 정말 중요합니다. 오히려 쉬면은 마음 급할 때보다 노래가 훨씬 잘 될 때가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왜 쉬지 못할까요? 연습을 꾸준히 안 하니까 마음이 급하거든. 내가 지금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마음이 급해지고 쉬지 못하거든. 연습을 꾸준히 해봐요. 연습 안 해도 노래 나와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연습을 항상 꾸준하게 할 생각을 하시고 체력을 분배하실 생각을 하세요. 현명하게. 난 일주일에 한번 몰빵해야지 이러지 마시고, 아셨죠? 항상 현명하게 쉬시면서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쉬었더니 눈이 피곤해. 쉬어야 돼.